있습니다. 네, 가운데로 모여주시고요. 단체 사진을 찍겠습니다. 네, 먼저 아크의 폭스력을 뽐내주세요. 하나, 둘, 셋, 찰칵! 서로 얼굴 맞대고 새콤달콤한 아크 포도를 완성해주세요.
새콤달콤.
새콤달콤 포도.
포도.
우! 찰칵. 하나, 둘, 셋. 우! 아크는 언제나 연결되어 있다. 다 같이 ET 포즈. 하나, 둘, 셋. 오!
오! 좋습니다. 아크 여러분, 이제 stand up 마이크 앞에 한 줄로 서주세요.
와우. 네, 이제 막 데뷔한 5세대 새내기답게 스페셜한 인사법으로 시작을 할게요. 새내기라면 거쳐갈 수밖에 없는 FM 자기소개. 빵. 오! 아크 여러분, FM 자기소개가 뭔지 아시나요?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죠. 일단은 우리 니엔 씨가 시범을 보여줄 거예요. 근데 그 전에 밖에 계신 돌랑이 분들께 부탁드릴 게 있어요. FM 자기소개가 성공할 수 있도록 중간중간 어이! 어이! 이렇게 힘찬 구호를 넣어주셔야 해요. 아셨죠? 네! 네, 그럼 니엔 씨 시범 볼게요. 자, 다 같이 시작! FM FM F FM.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어이!
저는 트리플 S의 어이?
어이! 아니, 아기 강아지. 아, 다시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 니엔이가 실수를 해가지고. 자, 다 같이 더 시작. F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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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M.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아이!
저는 트리플 S의 아기 강아지 니 엔 제 이름은 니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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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감사합니다. 인사드립니다.